커피 나왔습니다, 고객님. 간만에 직접 내렸네요.
잘하네, 대식이. 가끔 이렇게 한 번씩 내려줘.
네. 음.
야, 직원이 안 내리고 네가 내리니까 훨씬 맛있다, 야. 대식아, 베트남에서 영화 본 적 있니?
네. 많이 봤죠, 옛날에는.
그러니까 코로나 전에는 우리가 엔드게임? 엔드게임을 마지막으로 본 것 같아.
진짜 오래된 건데, 그거?
한 3년 넘었지. 어저께 가만히 이렇게 앉아있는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문화생활도 즐기지 못하고 나는 여기서 영상을 만들고 있어. 그래갖고 요새 개봉한 영화가 뭐가 있나 이렇게 검색을 한번 해봤거든?
네.
범죄도시 3가 개봉을 했네.
오.
그래서 오늘은 베트남 영화입니다.
남자 둘이. 대낮에.
나 혼자 간 적도 있어.
아, 그래요?
내가 여행 왔을 때 2005년도에 처음 왔을 때 베트남 극장에 한번 가봤어.
네. 네.
베트남 극장은 어떤가 궁금해가지고 갔더니 그때 그 미국 영화였거든? 블록버스터였는데 하여튼 그때 영화를 이렇게 보는데 옆에 변사가 성우라고 하지. 성우 한 명이 그걸 읽어주는 거야.
50년대 아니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이었어. 2005년도에 변사가 옆에 앉아서 대본을 보면서 그 배우의 말을 마이크로 얘기하는 거야.
와, 상상도 안 되네, 진짜.
하여튼 그 정도로 조금 culture shock였고, 그리고 여행으로 왔을 때 두 번 내가 가봤거든.
네.
야짱 센터에 또 영화관이 하나 있어가지고 한번 가봤는데 마사지 받으려고 갔는데 몇 시간 기다려야 된대. 그래가지고 그 위에 있는 또 극장에 가서 영화를 봤는데 이제 그때만 해도 CGV나 롯데시네마가 진출을 안 했을 때라 베트남 멀티플렉스였어. 근데 나름 상쾌했지. 분위기도 나쁘지 않았고. 이제 그러다가 아마 CGV가 2011년도인가 아마 진출을 했을 거야. 우리가 살러 왔을 때는 이제 CGV가 이제 생겼고 롯데시네마도 생겼고 많이 이용을 했는데, 또 이 CGV나 롯데시네마가 좋은 게 한글 자막.
요즘은 잘 안 나와요.
요즘은 잘 안 나오지.
네.
근데 코로나 전에는 진짜 많이 나왔잖아.
코로나 전에는 다 한글 자막이었죠.
거의 대부분 한글 자막을 넣어줬지.
네. 관계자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자막 좀 많이 넣어주세요. <laughs> 한글 자막 좀. 그래야 한국 사람들도 교민들도 많이 가고 그러니까. 근데 오늘 또 한국 영화잖아.
네.
또 CGV나 롯데시네마에서 한국 영화를 많이 배급 받아가지고 오는 추세고, 그리고 또 범죄도시가 3편 연속 1000만 달성을 기록할 것 같다.
오.
또 우리나라 영화고 CGV에 갈 거야.
베트남은 최초 개봉이에요.
그치. 이제 1, 2편 같은 경우에는 배급이 안 됐고, 2편 같은 경우에는 되게 민감했잖아.
그랬죠.
이제 필리핀에서 일어난 범죄인데 마치 뭐 베트남에서 일어난 범죄처럼 이렇게 영화를 다뤄가지고 베트남에서는 상영을 못했고, 그리고 이제 3편 같은 경우에 이제 베트남이랑 관련이 없으니까 이제 상영을 하는 것 같은데, 베트남에서 뭐 영화 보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네.
우리나라랑 똑같이 핸드폰 앱을 이용해서 예매를 할 수 있고, 물론 현장에서도 예매가 가능하고. 근데 더 좋은 게 뭔 줄 알아? 수요일 날 가면 75,000동밖에 안 해요. Happy Wednesday 해가지고 수요일 날 가면은 가격이 한 3만 동 정도 다운이 돼요. 보통 주중에 가면은 10만 동 정도 하고, 뭐 주말에 가면은 12만 동, 13만 동 이 정도 하는데 간단해요. 베트남 CGV를 다운받으신 다음에 이 CGV 들어가면은 이렇게 분석형 영어가 지원이 되기 때문에 Book Now 이 위에 위치 이걸 누르면은 거리별로 이렇게 상영관이 뜨는 거야.
그쵸.
우리는 제일 가까운 비보시티 10시 20분 이미 예약을 했어.
네.
이 가운데 자리 두 자리를 예약했고, 또 베트남 또 주중에 영화관 가면 사람이 없으니까 좋잖아.
사람 많이 없네요. 아, 전세 낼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 75,000원.
75,000동.
좌석을 선택하신 다음에 Book Now를 누르고 컨펌을 누르면은 팝콘 같은 거, 스낵 같은 거를 선택할 수 있고, 우리는 이제 두 명이니까 콜라 두 개에다가 팝콘 큰 걸 하나 선택을 하고 이제 결제만 하면 돼. 자기 카드가 뭐 비자인지 마스터인지 선택을 해서 결제를 하면 되는 거고, 뭐 한국이랑 똑같아요. 앱에서 영화 선택하고 좌석 선택하고 그리고 먹을 거 선택하고 이런 식으로.
가서 QR 찍으면 티켓 나오고.
그렇지. 이제 키오스크나 아니면은 직원한테 이렇게 보여주면은 아마 티켓이 출력이 되고, 이제 팝콘 같은 거는 스낵 코너에서 내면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지금 한국 영화 가격이 얼마인 줄 아냐?
13,000원?
주말에는 그 정도 하는 것 같고 주중에는 한 10,000원 돈 하는 것 같더라고.
네.
그리고 조조 할인은 아직도 있고, 베트남에서는 지금 제일 싼 가격이 75,000동, 4,000원 이 정도 되는 걸로 기억하시고.
네. 여행 왔다 시간이 비면 시원하게 한 편 보셔도 좋죠.
그렇지. 마사지 같은 거 예약해놓고 좀 시간이 빌 때, 두세 시간 정도 빌 때, 그럴 때 이용하시면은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우리 교민분들, 코로나 전에는 그래도 한국 영화 보러 가면은 난 아직도 기억나는 게 지금 만나러 갑니다? 그거를 내가 CGV에서 본 적이 있거든. 그때 교민분들 많이 오셨어. 또 그때 한참 뜨는 영화였었고. 하여튼 우리 교민분들도 많이 이용하시니까 또 CGV 하면 또 점유율 51% 아니냐.
오, 그 정도까지 올라갔어요?
그 전부터 올라가 있었어. <laughs> 하여튼 이렇게 시간 빌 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저희가 오늘 영상 한번 찍어보는 거니까 뭐 여행 오시거나 아니면 교민분들한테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아요. 그럼 일단 CGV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CGV로 가시죠. 자, 오늘도 평화로운 푸미흥.
다 마동석 보러 왔는가 보다.
진짜 평일 낮인데 진짜 많네요 오늘.
역대급인데? 몇 년 만에 또 영화관이냐 이거. 키오스크가 다 없어졌다. 예매한 QR코드를 입력을 하면
오우, 최첨단.
최첨단이야? 이거 되게 편리하네. 이렇게 티켓 2장 나왔고, 그리고 이제 우리 먹을 거 찾아가게.
네.
Ờ, anh ơi, mình qua đây lấy bắp nước giúp em nha.
야,
아우, 팝콘 냄새.
좋네.
Mình có bắp ngọt với coca á, caramel khoai lang.
콜라 먹어?
남자는?
판타? 껌. 저는 Hai Fanta, một bình thường 팝콘.
네, 판타.
야, 카카오 프렌즈가 여기 있네. 베트남에서도 인기가 있나 봐. 카카오 프렌즈가.
그러니까요. 근데 너무 예쁜데요?
그러니까.
멋있게 생겼네. <laughs>
팝콘 bình thường à?
Yeah. Okay, it's two Fanta.
No salt?
No salt.
오케이. 얘 단 거 좋아하니까.
코팅된 거예요 지금?
설탕 코팅된. 이거 마음에 드네. 엄청 크다.
사이즈. 와, 이래가지고 지금 6,000원인 거잖아요.
그렇지. 팝콘하고 콜라하고 6,000원. 비싼 거 베트남 사람들한테는
근데 이제 한국에 비하면 그렇죠.
저렴하다는 거.
와, 드디어
뭐 4DX도 있고 다 있네. 아이막스도 있고.
이 4DX 볼만해요.
아, 그래?
네, 놀이기구 탄 느낌?
한 번도 안 와봤어. 형 골드 클래스는 한 번 해봤어. 그때 골드 클래스 가격도 한 15,000원? 이 정도밖에 안 했으니까. 3년 만에 영화다.
아, 기대된다.
CGV.
오, 시작한다.
왜 지랄들이 아침부터?
3년 만에 영화가 범죄도시 3라니. 겁나 재밌네, 오랜만에 보니까.
재밌네요. 4편까지 나온다는 게 또 기대되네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스포한다고? <laughs> 어땠어? 오랜만에 극장 오니까.
재밌었습니다. 마치 추석인 것 같았어요, 추석.
아, 또 3년 만에 이렇게 또 CGV에 와서 이렇게 또 한국 영화를 보니까 또 옛날 생각도 나고, 진짜 한국에서처럼 팝콘 먹으면서 영화 보고 진짜 오랜만에 느껴본다. 지금 뭐 우리가 영화관에서 봤듯이 교민분들 많이 오셨잖아.
네.
생각보다 교민분들도 많이 찾고, 뭐 여행 오셔서 시간 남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영화관, 뭐 물론 한국 영화관이지만 이렇게 경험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의 CGV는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빠염.